하나, 둘, 셋, 넷. 네, 안녕하세요, 허시입니다. 네, 오늘은 네, 다크비전, 네, 요번 달 다크비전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일단은 한번 돌아봤는데 요렇게 클리어가 가능하길래, 네, 요 파티 그냥 파티 공략이라기보다는 그냥 루나프레나랑 이제 티나 MV 유닛들 두 명에 대한 뽕이 차오르는 <laughs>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는 내암의 마역이랑 이제 어둠에 물든 수신 둘 다 같은 tactic으로 그냥 클리어가 가능하길래 요거 일단 공유 드립니다. 일단은 멤버 소개입니다. 첫 번째 멤버 류크고요. 요렇게 세팅 돼 있죠. 네, 두 번째 멤버 대마도사 케프카입니다. 뭐야, 비전 카드가 없었는데도 깼어? 호, 정말 흥미롭군요. 네, 요거 껴주겠습니다. 네, 요렇게 세팅돼 있고요. 시프트 때도 뭐야, 시프트 때 템이 빠져있어. 잠시만요. 일단 헌트루프는 껴주고, 잠시만요. <laughs> 네, 이거 잠깐 이 상태로 깼단 말이야. 얘네 진짜 센 거야. 그냥 헌트루프 껴주고, 뭐 모자람이 없네. 하나는 그냥 안 껴줄게요. 그냥 요렇게 가볼게요. 대마도사 케프카. 네, 시프트 때니까 요 상태가 중요하겠죠. 네, 세 번째 멤버 성기사 세실, 네, 회피탱 세팅으로 돼 있고요. 빛속성은 만땅이고 수속성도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멤버 칸나기의 무녀 루나프레나 요렇게 세팅돼 있고요. 시프트 때도 동일하게 세팅돼 있습니다. 네네네. 네, 그리고 다섯 번째 멤버 루나프레나, 그냥 루나프레나 요렇게 세팅돼 있고요. 버프 해주면서 루나프레나 같으면 50%밖에 안되지만 어쨌든 이제 수중생물 킬러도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마지막 멤버 티나 네오비전 요렇게 세팅돼 있습니다. 네, 어빌리티를 좀 보여드릴까요? 네, 요렇게 세팅돼 있습니다. 마력이 좀 생각보다 낫네. 뭐 어쨌든 네, 요렇게 세팅되어 있는, 네, 티나 데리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까 뇌암의 마역도 내독성이 약점이고 이제 리바이어선 자체도 내독성의 약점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요. 네, 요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좋아요. 한번 가보죠. 보스 정보 볼까요? 네, 수중생물이고 약점 속성은 없고 방어력 높음, 정신력 높음 이렇게 돼 있다니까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 80% 이하가 되면은 이제 자기한테 dispel하고 버프를 건다고 하니까요. 그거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네, 류크는 볼 거 없죠. 유류파 레디의 바지라 걸어주고요. 루나프레나 우리 버프 걸어줄 일반 루나프레나는 신들의 자비에 일단은 뭐 지원의 빛 한번 걸어놓죠. 요거는 이제 C틱이 아닌 대신 30% 버프죠. 네, 그리고 세실 팔라딘 아이디의 기다의 품격 요렇게 감아놓습니다. 티나 네오비전은 예열 준비합니다. 자, 어떻게 할까요? 트리플 마도에 뭐 딱히 쓸 거 없으니까 마도로 개방에 불 트랜스버스트 요렇게 예열해 놓습니다. 케프카는 트리플 요술로 일단은 번개 내성 깎아놓고 제기랄 해놓고요. 그리고 우리 루나프레나는 뭐 그냥 한 대 때려놓죠. 소환 게이지 증가 시켜놓고, 네, 별의 은총 한번 써주겠습니다. 데미지 얼마 안 들어가고요. 좋아요. 3% 깠죠? 거품의 숨결 열풍참. 하지만 다 막아내는 세실. 자, 이 상태에서 루나프레나 더블 무력으로 요거 칸나기의 역모 쓰면은 50% 댐증 버프 있으니까 걸어주고요. 자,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일단 수신 리바이어선의 수호 한번 걸어놓죠. 티나 네오비전 limit 쓸 거고요. 케프카 시프트. 자, 그리고 꽃배기 썬더가 4번. 자, 그리고 우리 루나프레나도 시프트. 머리 풀었죠? 강력해졌죠? 네, 또 4번 무녀로 내신의 심판 4번. 요렇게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한번 볼까요? 자, 체인 들어갑니다. 번개 데미지 잘 들어가죠? 네, 그럼 요렇게 하면은 되게 생각보다 쉽게 리바이어선이 쓰러지고 맙니다. 이상하게 제 이제 루나프레나랑 티나가 강력한 건지 아니면은 다크비전이 요번 다크비전이 조금 약한 건지는 뭐 모르겠어요. 네, 어쨌든 이렇게 간단하게 비교적 유닛발로 간단하게 클리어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클리어했고요. 자, 이제 저는 이제 나머지 다크비전들 이제 쭈루룩 깨야겠네요. 내암의 마역도 이런 뭐 동일하게 세팅해서 가면은 되게 쉽게 네, 클리어가 되더라고요. 좋아요. 일단 다크비전 네, 영상은 여기서 영상 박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네, 뽑기를 한번 하고 마무리 지어야겠네요. 좋습니다. 누구를 뽑을까? 오늘은 누구를 뽑을까? 네, 이거 5성 보장 티켓, 똥 티켓, 그리고 그냥 티켓 있으니까 세 개를 뽑아보면서 어느 티켓에서 가장 무지개가 많이 나오나 한번 테스트해보는 네, 좋은 기회가 됐으면 하네요. 일단은 일반 티켓 갑니다. Go! 자, 일반 티켓에서는 일단 떨어지는 거는 노란색이고요. 짜잔! 무지개 두 개, 무지개 두 개 나왔죠? 쟤 되게 오랜만이다. 이름도 까먹었는데. 하여튼 초코보 라이들 하고 티파, AC 티파, AC 티파도 너무 많죠? 네, 별로 도움이 안 되는 친구들이 나왔네요. 네, 두 번째 티켓은 노란색 티켓입니다. 노란색 티켓 4성 5성 확정 가보죠. 고! 여기서는 무지개가 얼마나 나올지 두근두근 하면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떨어진 거 역시 노란색이고요. 자, 동일하게 무지개 두 개 나왔네요. 감사합니다. 베이오프. 그리고 <laughs> 야, 넌 정말 제이크. 네, 얘네들도 굉장히 이제 많은 편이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안 되는 친구들이 나왔네요. 좋아요. 마지막 5성 보장 티켓 한번 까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죠. Go! Go go go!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얘는 무지개 떨어지겠죠? 아름다운 무지개가 떨어지는데요. 총 무지개 개수는 지금 두 개 두 개인데요. 네, 여기서는 몇 개가 나올지 고! 까보죠. 자, 3개, 한 개 더 나왔네요. 피나 하나 더 나왔고 아야카 나왔고요. 노란색. 오, 4개 나왔네요. 감사합니다. 쿠루루도 나왔고, 우리 그거 뭐냐, 그 베아트릭스 또 나왔네요. 베아트릭스도 빨리 MV 각성 됐으면 좋겠네요. 어쨌든 네, 요렇게 해서 그럼 베아트릭스가 내가 있나? 베아트릭스가 제가 이게 슈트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네요. 베아트릭스 어딨니? 베아트릭스, 베아트릭스 짱. 충의 여장군, 네, 없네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베아트릭스 슈트 뽑게. 어씨, 하나 있었잖아 원래. 나 왜 안 놓고 뭐 했니? 어쨌든 요렇게 해서 베아트릭스 슈트까지 뽑고 말았습니다. 쿠루루는 슈트 하나 더 나오겠는데 잘하면. 어쨌든 좋아요. 요렇게 했고요. 네, 어쨌든 여기서 이제 오늘 이제 다크비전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고요. 다음에 할 건, 아이고, 유닛 확 일단은 뒤로 와보세요. 네, 어쨌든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네, 공지가 나왔죠. 세 번째 이제 파이널 판타지 픽업은 이제 아덴입니다. 아덴이고 아라네아 이제 MV 각성되고요. 아덴도 이제 요번에는 최초죠. 최초로 빌런, 아니 최초는 아니지. 쿠자가 있었으니까. 어쨌든 요번에도 CG 유닛입니다. 아덴 CG 유닛이고요.
이렇게 나오니까 저도 이제 저 친구도 뽑아야겠네요. 유닛 소개 퀘스트, 네, 아덴, 네, 파판 15의 빌런 보스 아덴이 나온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뭐 나머지는 뭐 그냥 요렇게 저렇게 되고요. 근데 파이널 판타지 15 이벤트 또 이어지니까요. 그 뭐냐, 크로니클 아이씨. <laughs> 크로니클 퀘스트가 생각보다는 많이 이제 기간이 길어지게 되겠네요. 자, 어쨌든 저는 이제 요거 갈갈 해야겠네요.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요거 이제 내일 이제 패치되면서 무기 강화 이벤트도 다시 한다고 하니까 크로니클 무기 이제 그 누구야, 그 뭐야 루나프레아나가 쓸 요거 이제 리바이어선 잡아서 지팡이 강화한 다음에 딱 이제 무기 강화까지 붙이면은 완벽하게 되겠네요. 아참, 그거 봐야겠다. 요번에는 뭔가 특수한 이제 뭐냐, 저번에 했던 이제 무기 강화가 이제 일반적인 무기 강화였고, 요번에 무기 강화는 뭔가 다른 게 붙어 있지 않을까요? 무기 강화 없나? 내가 잘못 봤나? 나 뭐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봄맞이 장비 강화. 봄맞이 장비 강화니까 뭐 일몰의 도끼는 주는 거고, 아, 유니크 어빌리티들이 여기 나오네요. 보시면은 화면이 좀 작아서 잘 안 보이시는데 읽어드릴게요. 일단은 여기서 주는 일몰의 외날 도끼에는 공격력 160, 아, 그 공격력 80%에다가 그거 뭐냐, 진위도류 붙어있네요. 일몰의 외날 도끼, 오, 좋네. 그리고 보이나이프에는 공격력 80%가 붙는다고 하고요. 보이나이프 그거잖아. 그냥 쌍칼 개꾸졌는데. 아이언 듀크 공격력 80, 아이언 듀크 <laughs> 별론데. 드라곤 랜스 공격력 80, 브론테스 이건데 나머지는 별로 좋은 무기가 아니어서 요거 말고는 없나요? 이제 개만월에다가 뭐 나머지는 좋은 거는 없네요. 아마도. 그럼 유니크 어빌리티는 일몰의 외날 도끼 정도만 노리면 되려나? 어쨌든 레오비나 잘 붙었으면 좋겠네요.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좋아요. 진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용.